안녕하십니까. 저는 본오종합사회복지관의 관장으로 근무하고 있는 강성숙 레지나 수녀입니다. 저희는 그 안산시 본오동에 위치하고 있는 본오종합사회복지관인데요. 저희 복지관은 주민이 좀 행복하고 또 주민이 이 공간을 찾아와서 마음껏 웃고 또 이야기를 나누고 나 이런 이야기가 있으니까 좀 들어주십시오 라고 하는 그런 공간으로 살고 싶은 그런 복지관입니다. 그럼요. 정말 이거는 꼭 필요한 사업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이들은 아이들대로, 청소년은 청소년대로, 또 그 외국인 여성인 어머니는 어머니들대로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은행을 가고 싶어도, 시장을 가고 싶어도, 또 뭐 서울을 가고 싶어도 어떻게 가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모를 때, 아, 나에게 멘토가 있지 해서 이렇게 왜 그 미안해서 전화하지 않는, 너무나 당당하게 전화할 수 있는 이런 이웃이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이분들에게는 큰 힘이 되고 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본오종합사회복지관 아동청소년 멘토링 담당자 김지혜입니다. 저희는 본오복지관에서 3개의 멘토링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처음으로 다함께 사는 우리 다울 진행하고 있고요. 다문화 멘토링 아름다운 동행, 그리고 반월복지센터에서 아름다운 함께하는 우리 블링블링이라고 세 가지 멘토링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본오 사회복지관에서 멘토링, 다문화 프로그램을 맡고 있는 김은숙입니다. 처음 한 계기는 좀 가슴이 채워지는 일을 무언가 좀 하고 싶은, 또 아이들도 컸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 좀 가슴이 비어있는 때가 사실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그게 돈이 아니고 내가 어떤 행동을 함으로써 가슴이 채워지는 그런 일들이 없을까 생각을 하다가 이렇게 하게 됐죠. 그러니까 첫 번째는 이제 눈을 마주치면서 얘기하는 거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처음에 만나거나 헤어질 때 꼭 껴안아요. 그게 처음에는 가식일 수도 있을 수 있겠지만, 잘 가, 다음에 만나, 아니면 어서 와, 그렇게 할 때, 처음에 만날 때 사실 저보다 등치가 커요. 그럼 깍 끌어안고 등을 투닥투닥투닥 이렇게 한번 해주거든요. 그러면 처음에는 이렇게 몸이 바로 떨어졌어요. 근데 이제 그게 시간이 지나니까 자기가 특히 힘들 때는 한참을 이렇게 있어요. 몸을 기대고. 그럴 때 이제 말 안 해도 이제 제가 아라는 걸 이제 많이 느끼죠. 그래서 그 눈빛으로 많이 교환을 했다고 할까? 그런 것들이 좀 교감이 좀 된 것 같아요. 네. 저는 일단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게 제일 첫 번째예요. 아프지 않고 그 보이지 않는 부분에 좀 제가 해줄 수는 없지만 가슴에 구멍이 좀 메꿔졌으면 좋겠어요. 그런 거지 눈에 보이고 막 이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마음이 너무 아파.
맞아요.
잘 됐으면 좋겠어.
알겠어요. 고마웠어요.